왼쪽에서 보시면 얘기를 해야지.
오케이.
얘기를 안 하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.
얘기해야 돼요? 다시 해요?
해야지.
얘기 안 해도 돼요.
이 깜빡이 우측 좌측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.
앞으로 좀만 가주세요.
앞으로 좀 가주세요. 앞으로 좀 가달래요. 앞으로.
좋습니다. 네, 오른쪽이요. 비상등이요. 브레이크 한번 떼주세요. 네. 감지기요.
쏘렌토MQ4 신차검수 모두 마쳤습니다. 우선 차량은 수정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 이제 가장 큰 부분이 지금 전면 유리 보시면 제가 올라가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든데 전면 유리에 노란색 스티커 보이실 거예요. 저 부분이 좀 길게 스크래치가 있었어요. 이게 바깥에서 보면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워낙 좀 미세해서 잘 보이지 않는데 일단 길이가 좀 길기도 했고 안쪽에서 보니까 그게 이제 눈에 띄어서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. 그래서 직접 오셔서 확인하셨고 담당 영업사원분도 오셔서 확인을 하셨고 그래서 수정 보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자잘한 도장티들은 조금 많이 있었는데 네, 도장티들은 괜찮다고 하셨고 이제 도장티보다는 이제 스크래치 부분, 잘 안 보여요. 이렇게 보이는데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스크래치 부분, 여기가 하이 글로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 스크래치랑 또 여기 범퍼 쪽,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스크래치, 그리고 여기 스크래치.
여기 이렇게 이거
네, 여기 스크래치가 있었고요. 또 하나가 이제 안쪽 부분인데, 안쪽 부분이긴 하지만 좀 여기도 좀 길이가 크기가 좀 커서 이 부분도 같이 수정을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는 스크래치는 아니에요. 스크래치는 아닌데, 그러니까 도장이 약간 뭐가 이렇게 층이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?
딱 보기에는 그 칼로 이렇게 일자로 쭉 긁어놓은 상태로 도장
네. 긁힌 것 같죠? 네. 그 위에다 다시 덧입힌 것 같다. 그런 건가요?
그런 느낌이에요.
네, 그런 느낌입니다. 약간 이제 원래 이제 스크래치 있는 부분에 도장을 다시 덧칠한 그런 느낌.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수정하기로 했습니다. 차량은 우선 기능이나 이런 거는 큰 문제 없었어요. 유리 스크래치도 다른 부분은 없었고요.
영업사원분이 그래도 조치가 좀 빨랐어. 직접 오셔서 확인해 주시고.
네. 이제 직접 확인을 하시니까 좀 빨리 판단하시고
음, 음.
그래서 수정하기로 결정했고요. 차량은 일단 다시 공장으로 가서 수정을 하고 도착하면 유리 부분이랑 저 스크래치 부분 다시 확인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더플레이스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쏘렌토MQ4 지난번에 신차 검수를 하고 그때 문제가 있어서 수정을 갔다가 어제 도착했습니다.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원래 처음에 도착한 날이 5월 27일? 그 정도 5월 말쯤이었는데 처음에 저희가 분명히 표시를 했는데 그 유리 교체 부분을 보지 못했다고 하고 교체를 안 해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또 갔다 오는 바람에 시간이 많이 지연됐습니다. 교체된 부분이 이 전면 유리인데요. 지금 보시면 유리 가운데 까맣게 보이는 부분, 저 부분에 세로로 좀 약간 길게 스크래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한 군데가 이쪽 보조석 도장이었어요. 이 정도 되는 위치에 도장 불량인 거, 이것도 지금 깨끗하게 수정돼서 왔고요. 전면 유리도 교체해서 왔습니다. 차량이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다시 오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. 오늘부터 부지런히 시공을 해야 됩니다.